꼼꼼하게.
꼼꼼하게 발랐어. 오케이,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아, 저는 아직도 크로아티아에서 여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여기에 있는 엔디 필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끔씩 영상을 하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영상을 찍는데 엔디 필터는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적지 않게 엔디 필터를 정확히 왜 쓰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보통 카메라를 구매를 할 때 매장에서 영상을 할 거면 엔디 필터도 무조건 같이 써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유튜브나 다른 영상에서 영상을 하는 사람들이 엔디 필터를 필수적으로 사용하니까 그냥 액세서리처럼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제가 실제로 어떤 분이 에프엑스 쓰리를 사용을 하는데 낮에 엔디 필터를 쓰시더라고요. 근데 좀 어두워지다 보니까 갑자기 dual base 아이에스오, 아이에스오를 만 이천팔백까지 올리시는 분도 봤고요. 소니 카메라는 아니었고 캐논 카메라였는데 에프 일 점 삼과 에프 일 점 팔 대까지 쓰면서 로그를 사용을 하면 기본적으로 아이에스오가 최소 육백사십에서 팔백까지 올라가니까 셔터 속도가 뭐 육백사십분의 일 초였나? 거의 팔백분의 일 초인데도 다른 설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촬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깔끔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기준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엔디 필터는 어떠한 효과가 있는 필터가 아닙니다. 그냥 단순하게 노출만 낮춰주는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블랙 미스트 필터라든지 스타 필터, 노스텔지아 필터 이런 것들은 착용만 하면 빛이 번지던가 아니면 색이 변하던가 내가 원하는 연출을 위해서 필터를 쓰는 경우가 있겠지만, 엔디 필터는 내가 원하는 노출로 가기 위해서 단순히 빛만 다운시켜주는 필터예요. 그래서 좋은 엔디 필터를 쓴다라고 하는 것은 사용을 안 했을 때랑 사용을 했을 때랑 색감 차이가 없어야 됩니다. 제가 두 개의 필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가지고 온 h&y 필터 같은 경우에는 가변 엔디입니다. 앞에 있는 요 휠을 돌려주면 농도가 움직이면서 더 진하게 더 약하게 움직일 수 있고, 이 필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기능이 더 있어요. 씨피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빛 반사를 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씨피엘 필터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본과 색감이 아주 살짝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씨피엘 기능이 없는 가변 엔디를 사용을 하거나 그냥 단순히 엔디 팔 그 농도의 엔디만 가지고 있는 필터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엔디 팔이나 여기 뭐 십육, 엔디 사 엔디 삼십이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니콘의 아크레스트 엔디 필터인데 가격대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만 성능이 매우 좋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올 때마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변 엔디가 편하고 좋은 부분이 있겠지만 X밴드 현상이나 가변 엔디를 끼우면 앞에 뭐 매트박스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러한 단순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하는 거고, 정리를 해보자면 엔디 필터는 단순히 노출만 억제를 해준다, 색이 변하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 엔디 필터를 왜 사용을 할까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오늘 물놀이를 가야 돼가지고 비치로 간 다음에 제가 찍은 결과물들, 엔디를 쓴 것과 안 쓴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변으로 도착을 했고요. 엔디 필터를 왜 쓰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면 셔터 속도 두 배 법칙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쉽게 설명해서 셔터 속도 두 배 법칙은 뭐냐면, 내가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으면 이십사 곱하기 이, 사십팔분의 일 초. 일반적인 카메라에는 그게 없으니까 오십분의 일 초겠죠? 삼십 프레임이면 육십분의 일 초, 육십 프레임이면 백이십분의 일 초. 일반적인 카메라에선 백이십분의 일 초가 없으니까 백이십오분의 일 초로 찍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근데 왜 셔터 속도 두 배의 법칙을 따라야 되느냐를 따라가다 보면 모션 블러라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모션 블러가 뭐냐? 움직이고 있다. 블러가 흐릿함이죠. 내가 손을 이렇게 움직일 때 이 손이 흐릿하게 보이는, 만약에 사진이라고 보면 사진은 그 한 장을 찍는 겁니다. 물론 그 안에 또 시간의 흐름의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흐릿하게 하거나 폭포가 쏟아지는 것들을 길게 늘어뜨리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영상은 계속해서 이어진단 말이죠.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셔터 속도 두 배 법칙 아니면 모션 블러를 일으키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셔터 속도 두 배의 법칙과 모션 블러를 항시 일으켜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해본다면 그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가만히 있는 건물이나 움직이고 있지 않는 나무나 멀리에 있는 풍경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이십사 프레임 기준 오십분의 일 초로 찍든 이천분의 일 초로 찍든 그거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걔들 자체는 움직이고 있지 않기 때문이고요. 무언가 움직이고 있더라도 가까이에 있는 것들은 모션 블러가 조금 일어나긴 하지만 멀리에 있는 것들은 모션 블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멀리에 있는 피사체를 찍을 때는 굳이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하면서 셔터 속도 두 배 법칙을 맞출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제가 여기 비치로 오는 길에 이십사 프레임 기준으로 오십분의 일 초랑 그리고 뭐 천분의 일 초, 팔백분의 일 초 이렇게 똑같이 영상을 찍었어요. 버스 안에서 찍었을 때 바로 앞에 있는 나무 같은 것들은 모션 블러가 제대로 일어납니다. 근데 그 뒤에 있는 절벽 산 같은 것들은 모션 블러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버스에서 제가 오십분의 일 초로 찍었던 것 중에 멀리 있는 배경이 아니라 바로 창문 뒤에 있는 움직이는 배경 같은 것들은 굉장히 모션 블러가 잘 일어나면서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같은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가 나왔지만 여기서 엔디 필터를 제거를 하니까 너무 밝아지잖아요. 그래서 셔터 속도로 노출을 맞췄더니 뒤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딱딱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 오는 길에도 여기 올드타운에서 제가 뒤에서 인물을 팔로우 하면서 지나갈 때 중간에 있는 인물은 모션 블러가 딱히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저를 지나치는 사람들이 살짝씩 모션 블러가 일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셔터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그 사람들은 딱딱하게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제가 멘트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손 같은 거 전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입만 움직인다. 지금 셔터 속도 육십분의 일 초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엔디 필터를 억지로 귀찮게 끼면서 이천분의 일 초, 삼천분의 일 초, 사천분의 일 초로 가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이 셔터 속도 두 배 법칙을 이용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전혀 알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설명을 하면서 손도 이렇게 흔들고 하는 것들을 보면, 제 손을 보면 움직일 때 모션 블러가 적절하게 일어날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뭔가의 움직임을 촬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눈으로 보는 것처럼 촬영을 하고 싶을 때 엔디 필터를 사용해서 노출을 언더로 맞추는 겁니다. 엔디 필터를 사용을 했는데도 로그 촬영을 하니까 아이에스오가 팔백까지 올라가고 에프 일 점 팔로 하고 싶은데 셔터 속도가 육십분의 일 초로 하니까 노출 오버가 되네. 이때는 그냥 엔디 필터를 빼나 안 빼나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더 두꺼운 농도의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하거나 그늘로 와서 그 셔터 속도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하는 것은 굉장히 까다로운 일입니다. 특히 야외에서 빛이 막 자주 바뀌는 환경에서 나는 모션 블러가 전혀 필요가 없- 없는 사람이야. 나는 영화를 찍을 것도 아니야. 브이로그에서 이 손이 조금 빠르게 느껴지는 게 왜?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히 귀찮게 엔디 필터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영상을 찍을 때 엔디 필터를 사용을 해야지 영상이 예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셔터 속도 두 배 법칙을 맞추기 위함이고, 그 맞추는 이유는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의 자연스러운 이런 모션 블러가 나오기 때문이다. 이게 아니면 드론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론은 하늘에서 바닥을, 풍경을 멀리서 찍죠. 가까이서 막 땅을 끓는 게 아니라면 솔직히 엔디 필터 굳이 필요 없습니다. 에프피브이 드론이 아니면요. 드론을 날리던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든 나는 영상을 찍을 때 엔디 필터를 써야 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모션 블러를 일으키는 촬영을 해야 돼 라는 거고, 그 모션 블러가 필요 없는 분들은 엔디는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요.
설명이 어렵다.
모션 블러?
음,
이거 아니야? 이거 두 개개 세 개개.
맞는데
이거 두 개개 세 개개 하는 그거 아니야?
그거는 맞는데 아, 오케이.
적당히 있어야 자연스러워 보이잖아, 영상에.
그렇지.